안녕하세요. 내가 싼 노모입니다. 오직 노모만을 취급하는 채널 내가 싼 노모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작품은 초특급 미녀 여배우 아이네 마리아의 노모 유출작을 모셔왔습니다. 정확하게는 노모 유출작이라기보다는 메이킹 촬영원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작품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촬영장의 분위기를 맛볼 수 있습니다. 아이네 마리아는 천구백구십육 년 가나가와현 출생으로 백육십오 센티미터의 키에 팔십육, 오십구, 팔십팔의 몸매, 그리고 이컵의 가슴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데뷔하였으나 노모 유출된 걸 계기로 업계에 회의감을 느꼈고 이천이십일 년에 은퇴하고 말았네요. 그녀의 장점은 예쁜 얼굴과 늘씬한 키와 몸매입니다. 특별히 저는 그녀의 각선미가 마음에 드네요. 현재는 온리팬스 등에서 영상을 판매하고 있으나 수입이 현역 때의 절반도 안 된다고 하니 다시 컴백해 주길 간절히 바라는 배우입니다. 하긴 온리팬스에서 누가 모자이크 작품을 사겠습니까? 품번은 고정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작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